야, 사람 많다 오늘. 백화점 오랜만에 오지 않냐? 뭐 사줄까 가요?
응.
여러분, 오늘 가연아 온 곳은 대구 신세계 백화점 구 층에 위치하고 있는 대구아쿠아리움. 공연이 많네요.
푸른 바다의 문화 공연이라고 이게 메인이에요.
아, 그래요? 오, 재밌을 것 같은데? 오, 나 아쿠아리움 처음 와보잖아. 오, 예쁘다 얘들. 배스 이런 것도 있나?
나비국인데 이름이?
나비고기?
어.
맛있는 이름이네.
야, 귀엽게 생겼네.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어.
어, 신기하다. 어, 뭐야? 크기가 왜 저렇게 커? 얘는 눈이 없는데? 김봉준처럼 생겼다고? 어, 뭐야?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 시클리드? 예쁜데요, 여러분들? 야, 재밌다. 나 아쿠아리움 처음 오면 너무 재밌는데? <laughs> 오로치마루 실험실. 얘 뭐야? 왜 이렇게 작냐 얘는? 뭐 독일식 같이 생겼는데? 바닥이 움직인다고요? 야, 얘는 땅에 박혀있는데 콩나물 같이 생겼는데? 장어라고요? 몸에 좋나요? 야, 해마도 있는데? 아, 뭐야. 아, 아, 벽지구나? 아, 이거 놀래라요. 그건 먹는 거잖아. 철가상 아리 캐비 아니야? 아, 얘가 장어가.
어, 귀엽다.
야, 뭔데?
왜 귀엽게 생겼네?
야, 뭐가 귀여운데 가네 이게. 귀여운 기준이 좀 이상한 것 같다 가이나? 아, 저랑 저 귀여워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요? 나는 귀여운데? 아, 포토존도 쫙 있네. 아, 나비다. 요정 느낌 나지? 우야, 피라냐, 피라냐, 피라냐. 영화 봤지? 숭하게 생겼다, 이? 왜 그러, 임마? 뭐? 입 모양으로 뭐 내 욕하는 것 같은데? 해보자, 이거가. 아, 거북이다. 이름이 남생이라는데? 얘들 지금 뭐하고 있는 건가요? 아, 그래요?
생각하십니다.
아, 그래요? 한 그 아이래 가요.
음.
어.
여기 발 앞에 이제 새가 있거든요.
새가 있다고요?
자기보다 못생긴 사람은 쫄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그만 관객해도 되겠지?
귀여워.
모형 아니야, 이거? 야, 움직이는데 가요? 봐봐, 봐봐, 움직이잖아. 이거, 이건 뭐예요?
Guitar fish 체험하는 거.
오, 느낌 이상해, 느낌 이상해. 어, 느낌 이상해. 어, 느낌 뭐 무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야, 얘들이 왜, 왜 이래? 야, 얘 너무 많이 오는데? 더러울수록 몰린다고요?
와, 내 감질 쩌는가 보다.
야, 니, 니도 맛집이네?
응. 객질, 객질.
<laughs> 형님도 공연부터 보러 갈게요. 이게 메인 공연이래. 어, 뭐야? 어, 뭐야? 저 사람이가. 눈이 초롱초롱하네, 가야나? 어린이 같이.
어, 신기하다.
고 하트 따랑해야. 가오리 귀여워. 아니, 우리 사진 찍자, 여기서. 등 만져봐. 느낌, 느낌 어때?
오, 미끈미끈한데?
느낌 어때? 얘는 인생을 더 통달하는 그런 느낌인데?
<laughs> 여기 올라갔어.
어, 뭐야?
펼쳐주시고
나 아니, 나 아닌데.
귀여워,
수다 했는데 먹이 주는 거 체험해볼게요. 야, 수달 진짜 귀엽다. 한 손 만져봐.
귀여워, 손이 귀여워.
<laughs> 어?
만져봐, 뒤에 손 만져봐.
강아지 손이랑 비싼데? 수달이 진짜 귀엽게 생겼구나. 어, 뭐야, 뭐 새가 막 날아다니는데?
아니, 뭐.
여기서 확 날리면 다 날아가네.
던지시면
가거라! 오!
간지러워요.
오늘 이제 볼 거 다 보고 체험 다 했습니다. 헐, 귀엽다. 이거 애들 많이 사달라 하겠네. 아니 형님 진짜 아니 나 큰 기대 안 했거든? 너무 재밌는데? 이색 데이트 느낌인데? 벌써 마감이네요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